심사위원 중에 한 분이 심사를 안 하셔가지고 토탈 29분이 심사를 해주셨습니다. 그래서 1번이 지금 11표를 얻었고요. 그 다음에 이것이 4표를 얻었습니다. 대상은 14표를 얻은 보름달이 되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어느 지역에서 나온
저기 이영수 씨 대상 들어가서
이쪽으로 다 옮겨주셔가지고.
심사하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. 오랜 시간 감사합니다. 자, 그러면 지금 같이 쓰셔가지고 기념사진 촬영을 하는 거 하겠습니다. 심사님들 이렇게 좀 나오시죠. 예. 대상이 어느 지역에서 나오신 분가요?
이영숙
이영수 씨.
아, DOI 상 받았는데 대상 받았는데 지금.
아, 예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예.
정면 좀 봐주십시오.
이제 같이 와요. 같이 찍어요.
나 잘 찍어줘.
네, 카메라 좀 봐주세요. 잠시만요.